디아나 존나 재밌겠다 진짜.
반 좀 립의 신이 될게. 평상시보다 더 먹어야겠다.
내 거야. 어디 뺏어 먹으려고. 어, 한 판만 따고 갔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고 가던가. 이번 판만 집중하자. 이거 하고 가도 되니까.
아, 전화 와갖고 존나 짜증나네.
오케이.
센터 빡 해줄게, 기다려봐.
나 그냥 안 와서 내가 오른쪽 왔다.
방 다 맞았다.
응.
어? 가비.
아비?
우리 towering 많이 약하다 얘들아. 성진이 슬슬 맞아야 된다.
갈게 왼쪽으로.
이거 한 번 먹던가. 가라.
아니야, 아니야.
때려 계속.
이거 답다, 이거.
한번 해.
브루스 반피야.
분열 받았다.
브루스 개피.
브루스 개피, 브루스 개피.
아, 브루스카, 브루스카.
따봐.
아파용. 트로퍼스 아까 지금 두 프로 트로퍼를 아까 얘들아?
어, 트로프 때려봐 그러면.
아니, 아니.
천천히 나 이거 재장전이라 지금 쿨 타임 때 trooper 많이, 아니, 파워 많이 긁을 수 있으니까.
아니, 트로퍼 하지 말자. 트로퍼 하지 말자. 의미 없는 것 같아.
히카 반대쪽.
어, 너무 아프다. 나 피 좀 채울게. 나 민아, 나 시야 비운다. 텔라 갈 수 있다.
캐럴 결스 탔다. 트롭 뒤로 간 거 같은데?
왼쪽, 텔라 여기 있어. 텔라 여기 있어.
아니 캐럴. 오케이. 나 타워 세울게 이러면.
까비. 아. 히카 공승 예측했는데.
편하다.
나 렉. 나 PC방 lag 때문에.
와.
나 컷, 나 컷.
컷?
히카 왔다. 히카 말자야.
그냥 말자.
한타 거미줄. 아 죽겠다. 나 죽어.
아, 이거.
나 렉이 너무 심한데?
다 죽네.
좀 나와주겠다.
일단 번지 캐럴.
히카 온줄 몰랐네. 근데 진짜 히카 답 없다 엘라더로. 그냥 거미줄하면 끝이네.
떨어지고 싶은데 부담거래네.
그니까.
민아 trooper 쪽 와봐. 그냥 trooper로 다 동선 바꿔봐. 지금 다 trooper 와볼래? 우리 공 다 있거든?
상대는 궁 없다. 드랙 캐럴 다 빠졌.
이거 미나도 아까 왼쪽 오지. 우리 항상 왼쪽에 있는 게 좋아.
아.
애매하면 줘도 된다. 트루퍼 그냥 무리하면 바로 가야지.
잘 너무 안 좋았어.
아, 나 lag 때문에 애들이 다 슬로우 모션으로 막 끊겨 보여.
아, 시방. 그냥 꺼줄래?
이거 없게.
아, 괜찮다.
왼쪽 할게.
그냥 살렸으면 됐다.
그럼 빠져라.
아니, 살렸으면 된 걸?
인정 해줄게.
나 왼쪽 나와줄게, 기다려봐.
나 배달하면 당했다. 어, 우리 투탱. 어, 살았다.
나 살 수 있어. 근데 뭐 잡기로 하는데?
캐레 광투, 캐레 반, 캐레 반.
그럼 살렸다.
빼요, 빼요, 빼요. 라이언 빼요.
그냥 뒤로 하자 계속. 앞에 캐럴 그대로.
버프 20초. 오른쪽 살라.
아씨, 오른쪽 라인 하겠다.
어? 그래. 어.
뭐야, 어떻게 돼?
나 한번 살아, 한번 살아, 한번 살아.
영상 떴거든?
살아, 살아, 살아.
일로 온다.
걔한테 못 써줘.
드랙 찍었는데, 아, 안 맞았냐?
응.
거기는 못 간다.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미나 빼봐. 미나 빼봐. 나 살아 살아 살아.
나 살았어. 살았어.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개피야, 저거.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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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스 빼봐 로스 빼봐.
아이고.
아이고, 못 가겠나?
나 살았어, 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있지.
아 살았어. 천천히 해봐 거기 천천히 해봐.
왼쪽 나가볼래, 이거? 와봐.
스텔라 럭 스텔라 개피.
텔라 개피, 텔라 개피. 텔라 필. 아, 까비. 나서 안 들어갔네.
타워 세게 가자. 타워 존나 세게 가자. 디아나 저 오케이 디아나.
아 뭐야 이거 다.
타워 까봐 타워 까봐. 지금 타워 까봐. 지금 타워 까봐.
박스 개피, 박스 개피. 나 벼락 있거든?
벼락 아껴 벼락 아껴. 트루퍼전이야.
오케이.
플라임 안 넣어줄게.
넉.
타워 세대 가겠다.
분열 빠지고.
그럼 브루스 잡을 수 있냐? 안 되지.
넉.
반피, 반피, 반피.
브루스 해보지 브루스.
딜하기는 좀 빡빡한데?
가비.
안돼, 안돼, 안돼.
딜하기는 좀 빡빡하다.
에이씨.
앞에 탈라 앞에 탈라.
피 좀 채우면서 해라. 그냥 그 쳐줘.
앞에 누군가 도와줘야 돼.
한 번 쳐줘. 그리고
내가 쳤어.
스텔라 완피 스텔라 완피.
한 번 쳐. 이거 라이언이 유지하자.
트루 돈다.
라이언이 유지하자. 이쪽 가져와가지고.
뭐라고?
라이언이 유지해줘. 왼쪽 그 데려가서. 음?
앞에 드랙 소리.
오우, 나 분열.
이거 앞에 언덕은 봐줘야 돼.
저기까지 와, 텔라가.
언덕은 봐줘야 돼 이거.
피카 오른쪽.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트루퍼 한번 관리만 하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피 채우는 중.
기다려봐.
아 이거 내가 도와주려면 언덕은 봐줘야 돼.
언덕이 빡시긴 한데 라이언으로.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타워 뒤에 있을게.
앞에 캐럴. 그거 하고 있다.
나 왼쪽에 있을 거야.
캐람덕.
센터 라인도 한 번씩 관리해줘.
나이스.
뭐야, 두 명인데 앞에?
한 빠질게.
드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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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컷.
트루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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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나이스.
스턴 걸어줄래?
나 오케이 이거 물었어 앞에 한 명 하나.
아 이거 뒤에
일로 못 찍어? 어허.
트루 먹었어, 트루 먹었어, 트루 먹었어, 그냥 트루 먹었어.
텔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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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라컷.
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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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라.
브루스, 브루스 뛸 수 있나? 라선, 심판, 심판.
컷.
좀 아쉽네.
아니 거기 찍을 수 없는 게 그거 안, 트루프 안 찍으면 트루 뺏겨서.
빼봐, 빼봐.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지.
피카 리몽으로 왼쪽으로 빠진 것 같다.
그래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다.
이해한다.
야, 원래 트루프 안 먹었은 거 아니었으면은 너한테 찍었지.
유성창.
와볼래? 이거?
피카 왼쪽.
아 타워에 박았다. 바로 빠졌어 바로 빠졌어.
형이야 기다려봐. 너 한 번만 더 밀어봐. 히카 물어볼게.
좀 봐봐.
야 우리 둘만 있을게. 나머지 딴 데 있어봐.
정상 이거 센터 노려보자 우리 그럼. 앞에 라인 세게 밀어볼래? 미친 척하고 그냥.
참 대기하고 있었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깝다.
우리 립 밀려가지고 거기 있는 거 다 안다 애들. 1, 2 타버린다.
까비 캐럴 빨아 있었다. 캐럴도 노티야. 나 이거 템트리 노티 템트리거든? 지금? 세기는 존나 세. 지금.
일로 갔다 캐럴. 거기 위치 조심해. 윌라드 쪽.
한번 와봐. 소리만 들어줘봐. 뭐 있는지. 윌라 밀어줄래 그냥? 라인?
앞에 소리 들리는데? 오케이. 저 이거 하나만 먹어도 될까요?
확인.
됐어, 먹어도 돼.
앞에 온다 이거.
이거 뒤에 먹어도 되거든요?
문 열어.
뭐 있는 거야? 캐럴? 아 까비 안 맞았다. 아. 맞으면 죽었을 것 같아.
오른쪽 히카 소리.
우리가 막타는 좀 좋아갖고 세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럼 히카 뒤로 오겠지?
내가 용성 뜨면은 내가
다리를 아니면 이런 데 잡아보든가. 내가 대놓고 부르줄 테니까 아니면. 앞에 온다? 브루스 앞에 하나?
오른쪽 드랙.
미나, 니가 정면 있어봐. 니가 정면 가봐. 아, 근데 여기 애매한데, 트업하면.
이거 그냥 오는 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애들이 trooper 먼저 치면 답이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어차피 이번 타 없는 거야 이거.
히카 안 보인다. 성진아 왼쪽 와볼래, 잠깐?
중앙 라인 좀 올릴게.
캐럴 앞에 까불거든 계속 이거.
성진이만 왼쪽 와볼래? 히카, 히카.
때려보든가 아니면 poking을 해보든가.
텔라 여기 있다. 아, 텔라 여기 있다.
오케이.
뭐 있어 정면에?
브루스 캐럴도 올 듯?
이 텔라 히카, 텔라 히카.
브루스 강투.
센터 캐럴, 센터 캐럴.
오른쪽에 조심해라.
브루스 80.
여기서 그거 하려고 했어.
중앙 라인. 아, 졸로 가.
한번 먹고 와. 거기 브루스 조심. 위치 소리 들린다. 여기서 개혁 소리 들려. 드랙 소리.
응, 나 1T 찍었어. 뭐 들리는 거 있어? 성배? 오른쪽 와봐.
드랙 막 철컹철컹 소리 들려 여기.
왼쪽 라인 주심. 왼쪽 라인.
강투 작업 조금씩 계속 해줄게.
드랙 여기 심판 썼고 위로 올라간다. 먹으러.
캐럴 오른쪽.
트루퍼 좀 세게 가볼까?
아래 브루스,
네.
해봐 그러면.
아래 브루스 플라잉.
응.
오른 왼쪽에 드랙.
뒤로 오는 거 조심하고.
히카, 왼쪽 스텔라, 왼쪽 스텔라, 왼쪽 스텔라.
이거 돌 수도 있어?
브루스 너.
왼쪽 스텔라. 이거 와봐.
또 어그로 갔거든?
히카까지.
공 가자 이제 이럴 때.
공 가, 공 가.
지금 세자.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때리자 아니면.
뺐네? 뺐네?
중앙 라인.
브루스 빠졌어.
하나. 어 씨발 깜짝아.
투탱 겹쳤다, 상대.
텔라.
상대 투탱 겹쳤어.
나 모르고 트룹 쳤다.
아,
근데 우리 타워 이러면 깨진다.
자꾸 깨러 올라가는 것 같은데.
트루퍼, 브루스, 다 라이언 어그로야.
줘야 돼 이러면.
깨진 거 같다.
그냥 트루퍼를 지금 세게 하자, 차라리 그냥 이럴 거면.
그니까.
텔라, 텔라. 텔라 끌었다.
얘한테.
히카 안 보여, 히카 안 보여, 히카 안 보여.
텔라 컷.
텔라컷 텔라컷.
텔라 돌아야 돌아야 여기 여기.
히카 안 보여, 히카. 일로 물었어, 물었어. 찍어, 찍어.
히카 찍었어. 아 나 히카 찍었어. 히카 찍었어.
캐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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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럴.
왜 잠깐. 아이씨.
일단 브루스 한번 받을게.
캐럴 놓쳤어, 캐럴 놓쳤어.
헬로 번지.
일로 와볼래?
그니까 뭐야.
트로퍼부터 트로퍼부터 트로퍼부터.
아니, 철거반이 부셨네.
오케이.
물었어, 물었어.
가는 중.
기상창 있다. 기상창 있다.
아까.
어, 잡았다.
캐러커 캐러커.
캐롤 좋다.
아니 이거 캐리 안 찍은 이유가 히카 때문에. 히카 못 막잖아.
오케이. 아, 잘했어 잘했어. 트로퍼 가 트로퍼.
이거 히카 브리핑 해줄 테니까 내가 핑 찍는 거 보고 조심해 알아서 딜러. 찍어는 줄게. 영상 때문에.
그자. 판단 좋았다. 대회 때는 막 나는 것도 가야 된다.
푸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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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하자.
뭐라고?
드랙 없잖아 헤럴이랑.
가자.
뭐라고 성부야?
응?
뭐라고?
판단 좋았다고.
대회 때 놀랐어 하기로.
로라스 선픽 합격.
<laughs>
그냥 부셔?
박스 깨줄게 다. 박스 하나 깨놨.
앞으로 김민하가 하는 모든 발언권 없앤다.
발언권을 없앤다고요?
이 새끼 맨날 할 거 없다면서 다 잘해. 너 무조건 그냥 해. 시키면 해.
<laughs> 할 거 없어. 뭐라 아니야. 찐이야. 할 거 없어. 뭐 할 게 뭐가 있어.
아니 그냥 지금 히카 라센 자네트 세 개가 최고인데 거기에 로라스 잘하니까 얼마나 완벽해. 나눠 먹어 그냥.
아, 캐롤 여기 그러니까 먹으러 올 수도 있겠다, 여기. 먹으러 왔네.
센터 분열 한번 날릴걸?
아, 뭐 할 거면 불러줘요.
까비. 와, 까비다. 캐롤 방금 잡은 건데.
뭐 할 거면 불러줘야 돼.
아, 근데 저거 맞고 결승에 날아간 것 같은데, 여기?
나 뒤에 림 먹고 온다.
오른쪽도 라인 밀자.
혹시 뭐 대시야.
오른쪽도 라인 밀만하. 왼쪽 한번 찔러보던가 성부야.
오른쪽 캐럴 오른쪽 캐럴 오른쪽 캐럴 가야 돼.
다 같이 가보자.
가자 그거.
스텔라까지 스텔라까지.
가줄까? 가자, 그럼. 가자, 가자.
지금 립 없거든?
이쪽
립 없으면 바로 돼.
야, 호랑이 선타 찍어봐. 선타 찍어봐, 호랑이 먼저.
캐럴 캐럴 계속 빠졌어. 가도 돼 가도 돼.
가비.
아비.
나 빠졌다. 나 림 먹는다.
응.
저런 거 졸라게 안 당해주다니까.
이쪽에 올라오는 거 조심해.
모든 팀이 다 똑같아. 내가 볼 때 저거 안 해줘.
근데 뭐, 여유 있을 땐 해야지.
저런 거 솔직히 공방이 공방.
이쪽 캐럴 이쪽 캐럴. 플레이 빠졌고.
그래도 시아모레이드 킬 두 개가 가는데.
일로 온다, 애들.
이거 립 먹자. 이거 립이라도 먹자. 이런 식으로.
센터 라인 쭉 밀 거야 아마.
세게 이거 빨리 딜한다 그냥.
나 이거 다 먹고
때리자 그냥.
딜해.
올게.
세게 하자 그냥.
안 온다, 안 온다.
안 좋네.
딜해, 그냥 딜해, 딜해, 딜해.
이거 하랑이 먹을래? 공지? 하랑 먹는다며.
오케이.
개피 만들어줄게. 알았어.
이렇게.
호자 할 거야? 레벨업 할 거야?
그룹 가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위에 있어.
공지잖아 공지잖아 공지잖아.
4번 가봐 4번.
디아나가 뒤돌아준다.
물면 뭐 홍해줄 테니까.
이런 씨. 칼라 카운터 안 맞.
오케이, 부셨다.
탱 키우자. 하랑하고. 나는 안 먹어도 돼. 이제 허리만 남았어.
나 3T까지 50원.
배.
3T 나왔어. 3T 값 있어. 남이 다 커봐 그냥.
이번 판 그래도 좀 많이 유리하다. 레버. 전판은 비슷했는데.
나도 허리만 남았어.
나 4개만 남았어. 빨리 와.
아, 나 진짜.
여기 많다야.
로라스라 그런가. 근데 히카 만만하다. 로라스 하니까 원래 히카가.
기적 드렉슬러. 나 오른쪽 먹어요.
로라스도 힘들긴 하지.
오른쪽 시야 없어.
여기 브루스 하나 있다 왼쪽에. 브루스 하나 보이고.
가줄게 가줄게. 먹어 먹어. 쟤네 기지 안에 있다. 소리 났어.
왼쪽에 캐럴 왔다.
이거 먹어 하라. 그런 거 다 먹어.
아니, 아니. 더 먹고 와. 나 왼쪽 라인 먹어야 돼.
왼쪽 가자.
앞에 거 뺏어. 먹었다 앞에 거.
아 뭐.
헬라 빠졌어.
다 안 민다.
아니 뭐 요즘 공지만 나오는 법이 있냐?
공지.
1경기 같네 1경기.
간판도 공지만 계속 나왔어. 먹자 바로.
근데 그건 좋았어. 그건 오히려 좋았어 근데.
바로 먹자 바로 먹자.
아 녹여? 바로 녹여.
오는데 오는데? 오는데 뒤돌겠다 얘들아 조심.
아 페이크야 저거 절대 안 와.
뭐다 이거 지금 랩천 하는데.
아 올 수도 있긴 한데 오면은 딜 중지할 거야 걱정 마. 나 말래.
나도 맞네.
나 스톰폼 7풀, 스톰폼 반풀. 라이언 어그로야 라이언 어그로.
응.
걔한테 캔 잘랐다.
캔.
어.
얘한테 캔이다.
해라고.
어.
나 스턴 되거든? 잡아 잡아 스턴 스턴.
그 먹었다.
커 커 커 빼 빼 빼 빼 빼. 빼면 돼. 오케이. 나 말래.
이거 온다.
올려고 하는데?
이거 온다.
이거 물어도 되지 않아?
오 히카 뒤에 히카 뒤에 히카 뒤에 히카.
뒤에
넉 히카 넉.
나 야, 기어
천천히 하자 이거.
히카 스턴 히카 스턴.
기어 기어.
한 번 컷 히카 한 번 컷. 우리 라이언 피었다.
가자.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급하면 안 가도 돼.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일단.
일부러 짰어 용사.
까비.
천천히 해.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아 까비 나 늦었어. 너무 말.
두 마리, 두 마리 여기 옆에.
나 곰쟁이 못 가 곰쟁이 못 가.
먹었나? 아무도?
파랑 살려.
아무도 못 와?
하락 맞아야 돼 하락 맞아야 돼.
아 나 못 봐줘.
나 앞에 갈게 나 앞에 갈게.
히카 히카 나선 개피. 히카 컷이야
능력돼.
야, 나 살려줘.
컷이야 히카 컷.
나 이거 살려야 돼.
살려줘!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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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아, 오케이.
살려줘!
천천히 해봐요. 죽지 마봐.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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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빼, 빼, 빼봐, 빼봐, 하랑 빼봐, 하랑 빼봐.
이 새끼 이거.
이거 되나?
잡아, 잡아, 잡아.
컷, 컷, 나이스.
브루스 되나? 나 1대 할게 그냥. 1대 족바로.
이 새끼 라마 잡으려고, 이씨.
컷 브루스 컷.
상대?
컷.
쌍포츠 이렇게 세.
아니, 나,
아씨 우철이 살려주려고 했던 용성락인데 아 성보가 대박 났네.
아니 근데 우리 팀 잘하는데?
이 존나 웃기네.
오늘 근데 다들 컨디션이 미쳤는데?
<laughs> 아니 씨발 나 우철이 살려주려고 용성 떴는데 성보가 대박.
오늘 잘하네?